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속 전선관에서 L형, 우리가 노멀이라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배관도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학생과 이 노멀 부분 두 개를 나눠서 해볼 거고, 길이 산정하는 방법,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금속과 전선관은 offset이 들어가는 부분이 어디 어디가 되겠어요? 자, 커넥터에 연결하는 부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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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가 offset이 들어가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offset은 대부분 박스가 이게 재보면은 거의 한 5mm 정도 돼요. 그러니까 5mm 정도로 띄우는 걸로 우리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ffset은 가서 직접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 보면은 치수가 정해져 있는데 그냥 희끼밴드에다 맞춰가지고 하면 되니까 한번 영상을 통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L형은 희끼밴드로 할 때는 A점, B점, C점, D점을 170mm를 잘라가지고 4등분 하는데 우리는 R 밴드를 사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결국은 PVC와 똑같이 110, 110 여기에 원이 그려진다겠죠? 그래서 110을 꼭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속관이나 PVC나 110을 기억하고 여기에 몇이요? 170까지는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알겠죠?
예.
그럼 먼저 간단하게 1번과 2번을 통해서 길이를 재보고 나머지는 방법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는 직선이기 때문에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 대신 도면에 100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m가 되겠죠. 그런데 어디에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스위치 박스나 콘센트 박스나 센터에 잡을 때가 있고 끝선에 잡을 때 있는데 이번 도면에서는 끝선에 잡았습니다. 끝선에. 그러니까 이 길이에서 이만큼 50을 뺄 필요는 없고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만 빼주면 되는데 금속관이 들어가는 부분이 사실은 이 부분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때 15mm를 빼는 걸로 하겠습니다. 15mm. 여기서 15mm를 빼서 여기까지 전선관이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잊지 말아야 될 게 뭐예요? 커넥트 있는 부분에서 마이너스 15, 커넥트 있는 부분에서 마이너스 15를 기억해야 되고, 노멀이 아니니까 1000에서 마이너스 30만 빼면 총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1000에서 빼니까 필요한 게 970mm, 그러니까 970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죠. 2번 노멀 부분이 두 군데인데 여기는 같이 계산해 보도록 하고 나머지는 방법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예.
주경 학생, 알겠어요?
예.
자, 그러면 여기를 우리가 기억하기